안녕하세요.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최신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매일 새 지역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삼십오 위. 고양시 일산동구 중산동에 위치한 하늘마을 오 단지 이천칠 년식 천백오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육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칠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사 위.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에 위치한 한화포레나 킨텍스 이천십구 년식 천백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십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칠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삼 위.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에 위치한 위시티 일산자이 주상복합 이천십 년식 백칠십육 세대 전용면적 백사십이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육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이 위. 고양시 일산동구 장항동에 위치한 킨텍스 원시티 이블럭 이천십구 년식 구백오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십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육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십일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십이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일 위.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에 위치한 일신휴먼빌 이천삼 년식 팔백이십이 세대 전용면적 칠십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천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이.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에 위치한 일산동양 이천사 년식 구백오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삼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구 위. 고양시 덕양구 주교동에 위치한 우이나크리움빌 이천오 년식 이백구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사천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팔 위. 고양시 일산동구 장항동에 위치한 킨텍스 원시티 삼 블럭 이천십구 년식 칠백팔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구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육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십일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십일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칠 위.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에 위치한 일산 삼 차 현대 홈타운 이천이 년식 사백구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 점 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구천칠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삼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육 위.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에 위치한 킨텍스 휴먼빌 육 단지 이천삼 년식 천이백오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육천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오 위. 고양시 일산서구 가좌동에 위치한 가좌마을오단지 벽산 이천오 년식 구백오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칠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사 위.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에 위치한 대화마을 동문 삼 단지 이천이 년식 칠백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삼억 구천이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삼 위. 고양시 일산서구 덕이동에 위치한 하이파크시티 일산 하이파크 일 단지 이천십일 년식 육백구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십칠 년도 대비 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이 위. 고양시 덕양구 고양동에 위치한 푸른마을 삼 단지 이천사 년식 구백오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일 위. 고양시 일산서구 탄현동에 위치한 탄현마을 동신 이천 년식 오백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이. 고양시 일산서구 탄현동에 위치한 일산 두산위브 더제니스 이천십삼 년식 이천칠백 세대 전용면적 백사십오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칠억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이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칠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팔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구 위. 고양시 일산동구 풍동에 위치한 숲속마을 팔 단지 이천육 년식 천삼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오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십팔 위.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에 위치한 킨텍스 아이파크 이천삼 년식 팔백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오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칠 위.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에 위치한 위시티 일산자이 이 단지 이천십 년식 천구백칠십오 세대 전용면적 백육십삼 점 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팔억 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팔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육 위. 고양시 일산동구 풍동에 위치한 숲속마을 칠 단지 이천육 년식 구백팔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고양시 덕양구 지축동에 위치한 지축역 북한산 유보라 이천십구 년식 오백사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억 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팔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칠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에 위치한 태영 이천이 년식 육백삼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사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에 위치한 푸르지오 이천십삼 년식 오백팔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십이 위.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에 위치한 킨텍스 양호파크타운 이천삼 년식 육백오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일 위. 고양시 일산서구 탄현동에 위치한 탄현마을 풍림 이천 년식 구백팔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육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팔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사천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이. 고양시 일산서구 덕이동에 위치한 하이파크시티 일삼 파밀리에 삼 단지 이천십일 년식 사백삼십이 세대 전용면적 백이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삼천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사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구 위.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에 위치한 에스케이뷰 이천삼 년식 오백삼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삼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팔 위. 고양시 덕양구 동산동에 위치한 동산마을 이십이 단지 오반베르디움 이천십이 년식 천사백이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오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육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칠 위. 고양시 일산동구 사리현동에 위치한 동문 삼 단지 이천오 년식 이백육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삼백칠십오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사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육 위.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에 위치한 산뜰마을오 단지 이천사 년식 구백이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오 위. 고양시 덕양구 고양동에 위치한 푸른마을오 단지 이천칠 년식 사백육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사 위. 고양시 일산서구 탄현동에 위치한 큰마을 대림현대 이천일 년식 이천이백팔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이억 구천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 위. 고양시 일산서구 덕이동에 위치한 하이파크시티 일삼 파밀리에 사단지 이천십일 년식 천육백칠십육 세대 전용면적 백칠십삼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칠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오억 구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 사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자분들은 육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 위. 고양시 일산동구 중산동에 위치한 산뜰마을이 대림 이천이 년식 육백칠십육 세대 전용면적 백삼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일 위. 고양시 일산동구 풍동에 위치한 숲속마을이 단지 이천육 년식 팔백팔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삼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